자, 츠바키타워 키를 받았고요. 저희는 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25층이거든요. 우리가 2503인가? 3 열려있네.
열려있어.
뭐지?
좋아, 너지?
TV
내주잼.
PIC에서 마지막 날이에요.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갑니다. 짐은 저희가 다 쌌고요. 뚜아야, 우리 체크아웃 하잖아. 그럼 집에 가는 거야?
아니?
그러면 어디로 가요?
다른 호텔로 가지?
다른 호텔로 가기로 했죠. 우리 PIC에만 있지 않고 이번에는 다른 데로 갑니다. 근데 특이하게 우리랑 같이 온 마이린, 예콩이, 유라야 놀자, 토니버스, 그리고 클레버 다 다른 호텔로 갔어요. 어?
네.
이제 다 헤어졌어요. 어? 저희는 어디로 가는지 이따 공개할게요.
네.
너네 모르죠 아직?
아니.
바로? 어디?
츠바키.
오! 어떻게 알았지?
츠바키.
저희는 츠바키타워. 저희는 츠바키 타워로 갑니다. 아빠가 체크아웃 했어. 우리 이제 차에 짐을 싣고 츠바키 타워로 이동하자.
오빠, 우리 오늘 헤어지네.
우리 오늘 린이랑 헤어지는 날이에요.
잘 가고.
호텔 어디야?
뭐 몰라요.
아, 몰라?
아니 뭐 이름 말해줬는데, 예.
까먹었어?
뭐 어쨌든 같은 호텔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가는 날 공항에서 보겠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 3일, 4일 후?
그래.
네, 그때 봅시다.
잘 지내.
네.
3박 4일 동안. 가자. 우리 늦었다.
네, 제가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이거 뭐 이사 가나요 어디?
우와.
예? 이사 가요?
아, 또 있어. 아직 있어. 이래도 되는 거야?
이거는 저희는 츠바키 타워로 출발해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Go! 츠바키 타워의 정식 명칭은 더 츠바키 타워래요. 그래서 T, T, T. T, T.
아.
자, 여기 보이세요? 분수?
네.
여기가 이제 더 츠바키 타워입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츠바키 타워에 도착했습니다. 츠바키, 츠바키, 츠바키
아, 갑자기 날씨 너무 좋았어.
삼행시 한번 하면서 갈게요. 츠,
츠바키는
바,
바다도 볼 수 있고
키, 아, 오!
키 큰 사람들도 엄청 많다.
자, 이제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바로 츠바키 타워. 멋있다. Welcome to 츠바키 타워. <laughs>
왜 발음이 왜 끝에를
Welcome to 츠바키 타워.
대박이래?
자, 갑시다. 여기 구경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분위기가 멋져요, 되게. 어? 분위기가 엄청 멋집니다.
와.
너무 예쁘다.
바다가 잘 보이네?
너무 예쁘다.
그죠?
내가 말했지?
그러니까. 되게 예쁘다.
내가 말했지? 삼행시에도 바다도 잘 보이고.
<laughs> 삼행시의 달인. 자, 가자. 여기 엘베 타고 한층 내려가면 수영장도 볼 수가 있대. 어? 수영장 구경하러 가자. 수영장 구경하고 우리 체크인하고 올라가자.
여기가 몇 층인데? 몇 층인데 여기가?
여기 지금 1층.
2층 그럼 지하?
내려가는 거 좀 눌러주세요.
그럼 지하.
우리가 지금 로비에 있었고 그라운드 플로어에 가면 이제 수영장을 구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자, 가자. 자, 이쪽으로 나가면 와, 대박. 바다가 보이는 수영장. 멋지다. 어? 멋져 불어. 아, 멋져 불어. 와, 멋있다, 되게. 에이! 어때? 뚜아뚜지? 진짜 외국 느낌 나지 않아? <laughs> 그치?
이거 따뜻한 온천.
어, 따뜻한 물! 뜨든.
잠깐만.
뚜아뚜지가 따뜻한 물 원했거든요.
차가워.
아, 따뜻한 물도 있겠지. 우와, 저기 봐봐. 뚜마, 수영하다가 한 번씩 저기, 바에서 약간 맥주 한잔 하고, 그지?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좋죠? 여기 의자, 대리석 의자에 앉아가지고, 아까 이거 할 수도 있고.
나 무조건 여기. 나 무조건 찜.
와, 대박, 대박 멋있다. 대박. 진짜. 여기서 수영해도 되지 뭐, 그지?
여기 어때, 이거?
어? 와, 여기 하트 모양이야, 봐봐.
맞아? 어머.
네. 0.5m짜리 키즈 풀이에요.
들어가 볼까?
베이비 풀.
베이비 풀.
들어봐도 돼?
안 돼, 안 돼, 나. <laughs>
아, 이거는 우리가 체크인을 하고요. 제대로 한번 놀 때 한번 들어와 봐요.
그냥 여기 해달라고.
체크인을 했어요. 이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와우. 올라가고 있어요. 자, 츠바키타워 키를 받았고요. 저희는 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25층이거든요. 우리가 2503인가? 3.
여기다.
3, 503. 열려있네?
열려있어?
뭐지? 보이?
누구야?
잠깐만, 들어가봐.
뭐야?
뭐야?
어? 누구시지? 어? 마이린?
아니, 여기 뭐예요?
아, 갑자기 왜 들어오세요?
여기 우리방인데?
네?
여기 우리 방이야.
아닌데?
네?
여기 저희 방이에요.
아, 한번 확인.
여기가 뚜아뚜지 방이라고요?
에?
여기 저희 방이에요, 여기.
너희도 츠바키야?
네, 아.
우리가 츠바키야.
아니,
언니 잘못하신 것 같은데 확인 한번 해보세요.
그래? 우리 이거 받았는데 이상하다.
아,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받았어요, 저희 이거.
저희도 받았는데요?
응.
네?
여기 방 맞아요?
네.
여기,
여기 우리 방이라고 여기 써있잖아.
어?
최씨.
여기 저희 아버지 이름 나와 있잖아요.
여기 최씨 써있잖아요.
네,
우리 채린이 아빠.
합성 아니에요?
저희 이거 저희 아버지 성함이에요, 저희.
합성 아니에요? 이거 왜 여기 왜 나와 있어요?
네.
우리 방이라니까?
우와, 이런 것도 나오네.
저희 아까 와가지고 누워서 신고했다니까요?
그럼 우린 뭐야?
아, 빨리 뭐야?
오.
혹시 막
여기 아닌 거 아니야? 딴 데 아니야?
츠바키가 아니라 막 다른 호텔인데 여기로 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받았잖아. 봐봐.
네?
그거 받았잖아.
아니면 혹시 동명이인이 있는 거 아니야?
다른 25층에 있는 호텔 아니에요?
이상하네.
여기 옆에 녹초씨도 있던데.
근데 이분도 오긴 했어. 여기 카드가 있긴 해.
그래?
우리 몇 톤, 2503호.
아,
잠시만요.
뚜빠님.
2504호네. 여기 2503호야?
네, 여기 2503호예요.
신발 벗으려다 말았지. 못 벗고 있잖아.
나 벗었어.
나 지금 신발도 못
<laughs>
여기 방 주인들이네.
벗고 있잖아.
아, 뚜빠님.
지금
아.
아, 우리 옆방이었어?
야, 왜 이러? 이거 왜 이래? 다시 신어야 되잖아.
아니, 주거 침입 당했어.
미안해. 어떻게 빨리 오빠한테 빨리 미안하다.
아니, 근데 우리 같이 츠바키였구나.
아, 근데 그런데
아니, 츠바키를
그러네.
츠바키였네.
예약하셨으면 예약하셨다고 말을 해줘야죠.
아니, 알려주셔야 알죠.
그래야 알죠. 아, 우리도 말을 안 했는데 이제 마이맘님도 얘기를 안 해주셔서
네.
아, 왜 비밀로
몰랐어.
네, 왜 말씀 안 들었어?
한 거야? 우리 소통이 안 되고 있어 지금.
죄송합니다. 이럴 수가. 우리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죄송해요. 너무 놀라셨겠다. 갑자기 문 열고 들어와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그만인데 갑자기,
예.
예나 이따 놀러와.
예.
미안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미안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 가요.
예, 죄송합니다.
우리 나중에 또 만나.
아, 예. 와, 마이린 오빠랑 같이 왔어.
인데 이러고 갈까?
마이린 오빠도 여기 옆에를 예약하셨구나. 자, 빨리 나와. 빨리 쉬셔야 돼, 빨리 쉬셔야 돼. 우리는 이 방이었습니다. 맞아. 여기 라벨이 안 뜯겨 있잖아, 이 사람아. 그러네. 자, 이 키로 빨리 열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키가 특별히,
야, 뭐 하는 거야?
어머, 뭐야?
어머, 괜찮아, 괜찮아. 나무 키로 돼 있어.
어머, 너무 예뻐. 어머, 뭐야, 너무 예뻐.
대고 열어줘봐.
어머, 내 스타일이야.
자, 여기다가.
어디다가? 여기다가?
네. 자, 드디어 저희 방에 들어갑니다.
저기요.
네.
저기요, 흥분하지 마시고요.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급해.
빠바바바바. 잠깐만요. 이거 키를 꽂아주세요.
똥감 아니야?
와! 오! 자동으로 이게 열려. 실화야.
와.
아, 우리 짐이 여기 넣어놔주셨구나, 짐을. 그래, 이 방이 우리 방이었어요. 아이고, 이런.
아버지, 왜 그러세요?
네. 와, 좋다. 너무 좋다. 예쁘다.
싫어요?
네. <gasps> 너무 예뻐요.
어머, 어머,
너무 조자조자 좋잖아.
너무 조잘조잘 좋다는 좋다는데.
와.
조자.
자, 일단 여러분들 저희가 여기 츠바키타워는 처음이잖아요.
너무 조자조자 좋잖아. 네.
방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해요. 따라와 보세요.
바다도
봐보세요. 여기 냉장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짠. <laughs> 냉장고에 먹을 게 어떻게 오는 거죠?
전.
우와. 먹을 게 잔뜩 들어있고, 그 다음에 커피포트, 그 다음에 얼음통, 그 다음에 커피 머신, 그리고 여기 보면 와인잔이랑 이제 컵들이 있고요.
커피 마시고 싶어.
그 다음에 큰 텔레비전, 소파, 침대. 이게 퀸 사이즈 침대 두 개가 있어요. 이게 신축이라 그런지 룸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화장실도 굉장히 좋습니다. <gasps> 크다, 화장실이. 수압 확인해 볼게요. 수압. 자, 어우, 수압 좋고요. 수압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샤워실. 그리고 여기 뭐지? 아, 화장실까지. 여러분, 여기서 제일 기대되는 약간 그 발코니로 나가보도록 하죠. 열어주세요.
열린 줄 알았다.
와, 발코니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번 매물은요.
네.
네.
부동산이세요? 아, 네. 문도 못 여세요, 부동산이. 네? 이렇게 여세요, 이렇게.
이게 손 때문에, 아, 반대로군요.
<laughs> 이렇게 왜 반대로 하고 있었어?
아, 예, 네.
자, 와! 와, 대박. view 보세요. 바로 나오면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실화예요?
밑에
저기 밑에가 우리가 있었던 수영장이고요, 여기가.
봐봐.
그죠? 와, 여기 바로 바다 view가 대단하네요, 진짜. <gasps> 멋지다, view가. 그리고 여러분, 베란다가 크기가 이게 엄청 크네요. 대박이네.
어?
나 여기서도 하루 살 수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어, 진짜?
네.
말실수.
저 내일 모레 한번 도전할게요, 진짜.
진짜?
네. 왜 못해? 나랑 같이 여기서 하루살기 하실 분. 너무 좋다. 나 여기서 하루살기 할게, 나중에. 너무 좋다, 여기 진짜. 여기 저녁에 약간 노을 질 때 맥주 한 잔 먹으면 진짜 킹 가실 것 같습니다.
안 살기만 해보세요. 왜 들어오고 싶지 않겠어?
우리가 마이린 오빠랑 이렇게 양옆방으로 이웃으로 지내게 됐네.
나 좀 한숨 잘게.
응? 도착하자마자 바로 잔다고? 응?
갑자기 몸이 이렇게 편해지면서.
나른해져요? 여기 또 조금 이따 조식 먹으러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조식. 아니, 석식.
저기요.
석식이요. 네.
어, 야식이냐?
자, 조금 쉬었다가요. 저희, 이따가 저녁 먹어요. 그리고 수영은 내일 하고요.